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
모든 물질과 생명체들은 대자연과의 자유로움 속에서 공존을 하고 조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여러분이 지도하고 있는 저에게는 스승이 없었습니다. 저한테 있어서 스승은 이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제 스승이었습니다. 지나서 어, 오늘날 이렇게 되돌아보니 <clears throat> 저를 이렇게 일깨운 것들이 이 우주의 공간에 있는 모든 것 다였습니다. 깨달음이란, 스승이란 어떤 특정인이 있어서 지도를 해주면 빠르고 좋겠지만 그 특정인이라는 그 스승은 정말 깨달은 각자가 아니면 오히려 그 스승으로 말미암아 다른 세계를 접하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깨달음을 하게 가는 것이 밝지 못하고 암흑 속으로 점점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밝은 깨달은 스승이 없을 바에야 무소의 불처럼 홀로 가는 겁니다. 그것이 수행자를 밝게 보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가만히 되짚어보면 역사에 큰 깨달음을 일구신 분들은 한결같이 스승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남이 만들어 놓은 길을 가는 것과 또한 가시덤불 같은 길조차도 없는 길을, 길을 내면서 가는 사람과 누가 더 밝게 보고 많은 것을 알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깨달음의 세계도 길을 다 닦아놓으신 스승이 요렇게 자선해라, 응? 금강좌를 해라, 여의자를 해라, 뭐 반가부좌를 해라, 눈은 어디다 둬라, 손은 어디다 둬라, 호흡은 어떻게 해라, 자세는 어떻게 잡아라, 마음은 어떻게 써라, 미주알 고주알 뭘 먹어라 하고 미주알 고주알 다 챙겨주는 거 하고, 이거 먹었더니 탈이 나가지고 또 왜 탈이 난 줄 그걸 알아가지고 다음부터는 그걸 안 먹게 되고, 요렇게 호흡을 했더니 호흡이 잘못된, 몇 달이 지난 다음에야 호흡이 잘못된 것을 알고 이걸 또 바로 잡게 되고, 기타 등등 이런 과정을 거쳐오는 사람과 누가 더 밝게 알 수 있을까? 그러고 보니 저 역시 여기까지 오면서 <clears throat> 누구 하나 저의 의식에 대해서 상을 꺾어주는, 일러주는, 상을 버리게끔 만들어주는 스승이 없었다는 거예요. 수행에 있어서 가장, 가장 필요로 하는 부분이 상을 꺾어주는 거예요. 호흡하는 방법도 중요하고, 이완하는 방법도 중요하고, 먹는 뭐 음식을 뭘 먹어야 될지 이런 것들도 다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가장 중심을 줘야 될 부분은 내면에서 일어나는 상을 쳐주는 거예요. 그 상을 쳐주지 못하면 그 수행자는 하나 그 선에서 올라서지 못하고 계속 머뭅니다. 근데 그럼 저는 어떻게 누가 나를 상을 쳐줬을까? 저는 상이 없었을까? 아마 여러분들보다도 더 많은 상을 안고 살아온 사람이 나였어요. 그 누구도 나를 갈질 못했으니까. 굉장한 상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했기 때문에 아마 나의 형제들은, 나를 아는 사람들은 다, 저와 인연이 됐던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뭘 깨달았다고 할까 할 정도로 전혀 수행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이런 몸을 가지고 내가 수행자 길을 걷다 보니 이제 저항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 저항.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을 했고, 응? 이렇게 부정, 이렇게 부정과의 싸움은 싸움에서 살아온 내가 부딪히면서 이렇게 응? 착하게 살려고, 청명하게 살려고, 정당하게 살려고 노력을 했는 내가 왜 이렇게 돼야 돼? 하는 그 울분이 막 솟구쳐서 세상하고 대항을 합니다. 그러다 결국 사업한다가 사업을 망해먹고 이제 길거리로 내던져 칩니다. 이때 내가 뭐를, 뭐를 배웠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지나온 과거 모든 것들이 수행 과정에서 저의 스승이 되었다는 거예요. 고스톱 치면서 나의 쫀짜를 깠던 그분도 나의 스승이었고, 직장생활 하면서 만났던 모든 인연들이 나의 스승이었고, 가르친 스승이었어요. 이러다가 서울 지하철역, 장충단공원, 종묘공원 이런 데서 노숙자 생활하면서 같이 노숙자 생활했던 그 사람들도 저의 스승이었어요. 무엇을 배웠을까? 그 당시는 몰랐지만 마음이라는 것을 통해 수행해 올라가는 과정에서 인간의 몸과 마음을 깨달아가는 과정에서 지나간 사람들이 모든 면면을 모두 안에서 체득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저한테 있어서는 스승이었어요. 어느 거 하나 스승 아는 것이 없었어요. 날아가는 새도 나의 스승, 저, 저 울고 있는 닭도 제 스승, 개도 나의 스승, 나를 만난 모든 인연들도 다 제 스승이었어요. 저의 스승이었다 하니까 왜 스승이라고 했을까? 그 말은 <clears throat> 우주 안에 들어있는 모든 물질과 생명체들은, 생명체들은 나름대로 우주와의 조화로움 속에 살고 있죠. 모든 물질과 생명체들은 대자연과의 자유로움 속에서 공존을 하고 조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그 공존을 하고, 공존을 하고 조화롭게 살았을 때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행동으로, 어떤 의식으로 살게 되고, 그 조화로움이 깨졌을 때는 어떤 모습이고 어떤 변화를 보고 어떤 행동을 가지고 산다는 까지도 다 알게 되었는데, 깨달았는데, 그 여기까지 깨달음이 오기까지 많은 인연들과 생명체들이 나를 일깨웠다는 거예요. 물론 거기에는 이 자연의 섭리가 가장 큰 몫을 차지를 해요. 공기 속에 산소 들어있다는 것, 응? 압력, 또는 중력, 햇빛, 바람, 뭐 등등 모든 것들이 나의 세포가 완성돼 한 발 한 발 청정해지고 완성돼 가면서 이 모든 것들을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전부 다 받아들이면서 느끼게 되니, 자, 이렇게 우주와의 조화로움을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다 느껴가면서 더 밝게 느끼면서 그동안 살아왔던 과정들과 많은 인연들을 되돌려 보니까 모두가 아, 이것이 나의 스승들이었구나. 그러니까 더 밝게 알 수밖에 없는 과정들을 거쳐온 데다가 수행 과정에서 스승이 없다 보니 죽을 고비를 몇 차례 넘기는 과정에서 무엇을 잘못 건드려서 그런 상황까지 왔다는 것을 이제 다 밝게 알고 보니, 와, 이런 것이 다 스승이었구나. 제가 이렇게 밝게 알아서, 인체에 대해서 알아서 여러분한테 탁 던져낼 수 있었던 것은 스승 없이 여기까지 온 덕택이었어요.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위대하면 그, 그 어른도 뭐 몇 차례 지도자를 만났겠지만 그 사람들은 깨달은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석가모니를 지도할 수 있는 스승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역시 홀로 스스로 깨달은 거예요. 그렇게 깨달다 보니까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행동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법이었다. 밝게 깨달아서 밝게 제자들을 길러내는 거다. 그러니까 단순히 앉아가지고 요거 먹어라, 요렇게 앉아라, 요렇게 깨달아 보면 그 사람 폭은 요만해요. 큰 그릇이 못돼.
인간들이 살아오는 전 과정들을, 중생들이 살아오는 전 과정들을 다 체험을 해야 되고, 인체에서 벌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체험을 하고 넘어왔을 때, 우뚝 섰을 때, 많은 사람들을 고통에서 건져낼 수 있는 사람이지, 그저 호화스럽게 커오는 사람이 깨달을 수 있다? 불가능. 그래서 호화스럽게 산 사람, 물질 풍족주의로 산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다? 불가능. 그래서 부자가 하늘나라에 가기에는 바늘구멍으로 낙타 가는 만큼 어렵다. 이건 뭐 확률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이, 권력 있는 사람이 깨달을 수 없다. 이렇게 단정 이렇게 내릴 수밖에 없는 것이, 저 역시 보니까 힘들겠다 하고 판단이 됩니다. 힘들겠다. 왜? 그 사람이 깨달을 수 없다가 아니라, 깨달을 자격이 없다가 아니라, 그런 부자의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은 너는 깨달을 자격이 없어. 이걸 아니라, 그건 누구도 그렇게 단정 지을 수 없는 거예요. 너는 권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너는 깨달을 수 없는, 없어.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 깨달을 자격이 없어. 아, 아니에요. 깨달을 자격은 있어. 그러나 깨달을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 왜? 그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은 의식의 구조가 다릅니다. 깨달음 세계로 건너가려면 우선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는 의식을 짓밟았을 때 가능합니다. 짓이겼을 때. 최고의 낭떠러지로 딱 떨어져서 등짝이 땅바닥에 딱 붙었을 때, 그때 자신에 관한, 자기 아상에 관한, 나라는 상에 관한 데서 다 놔버립니다. 깨달음의 세계는 자기가 들어있는 그 의식 있잖아. 나라는 마음, 의식, 상, 사람들은 그걸 상이라고 하대, 상. 그걸 아상이라고 하더만.
듣기 좋, 여러분들은 그냥 아상 그러니까 그래, 나라가 내 잘났다는 생각 이걸 얘기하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겠지만, 진정으로 그 아상을 느끼는 사람은, 그 아상을 딱 느끼는 사람은 깨달음을 성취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 이것이 나의 성이었구나 하고 그 상을 볼 줄 아는 자만이 그 상을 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입니다. 근데 그 상을 내가 보지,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거를 딱 쳐주는 사람이 있다면, 꺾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당시는 모릅니다. 어떤 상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그 상을 아는 스승이 그 상을 딱 눌러서, 눌러서, 눌렀단 말이에요. 누르면 이때는 폭발을 합니다. 왜? 안 꺾이려고. 치게 됩니다. 근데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가서, 흘러가면 자기의 그, 그 당시의 상을 느껴올 때가 옵니다. 뼈저리게. 자, 째려오듯이, 아, 하고, 그때 그랬었지. 이것이 상이었구나. 이걸 뛰어넘으니까, 이겨내니까 그 다음 단계가 보이는구나. 느껴지는, 그게 느껴져야 돼요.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그 상이, 그 상을 상으로 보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아직 다음 단계를 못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를 이렇게 넘어가는데, 넘어갈 때마다 이것을 눌러주고, 응? 정리해주는 스승이 있으면 굉장히 빨리 가겠지만, 상이 상인조차도 모르고 살다 보면 자기, 자기 스스로는 난 상이 없어 하고 얘기를 뭐 자, 자신을 하겠지만, 난 자신은 나는 그런 상이 없어 하고 없다고 판단하는 그 자체부터가 상이에요. 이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나는 그런 상이 없어 하고 하는 의식이 일어나는 그거조차도 그게 상이거든. 그래서, 그래서 깨달은 자는 자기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무엇을 이겨내고 어떤 상을 이겨내서 여기까지 왔다는까지도 환연히 설명이 다 됩니다. 따라서 깨달은 자는 자신이 깨달음을 전 과정들을 설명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달은 자는 한 사람도 역사에 없었다.